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가복음 7장을 함께 통독하는 날입니다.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함으로 말씀을 통독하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한 장 한 장 주님의 말씀을 읽어나갈 때 그 말씀으로 시작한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이 말씀을 통독하는 이 시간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마가복음은 크게 세 가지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1절에서 23절까지의 장로들의 전통에 대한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고, 두 번째는 24절에서 30절까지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에 관한 이야기, 마지막 세 번째는 31절부터 37절까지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치신 이야기입니다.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신 순간부터 평범하지 않으셨습니다. 보통 사람들이 태어나는 것과는 다르게 성령으로 잉태하여 태어나셨고, 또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어린 시절 또한 비범한 모습들을 보여주셨습니다. 성인이 되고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공생애를 시작하셨고, 이후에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들은 당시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씀들이었고, 특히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말과 행동들이었습니다. 본문의 1절을 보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등장합니다. 이들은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었고 종교를 구실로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던 부패한 사람들이었습니다. 이러한 사람들은 율법이라고 하는 무기를 가지고 있었고, 보통의 사람들을 이 율법으로 얽매고 지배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 율법을 어기는 행동을 했습니다. 그러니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과의 갈등은 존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종교 지도자들에게 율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살리는 것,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. 예수님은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 나가고 계십니다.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만나 주셨고 병든 자들을 고쳐 주셨습니다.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나려고 하셨고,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.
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율법이 아니라 지금 아파하는 한 사람을 고치시는 일이었고 또 한 사람에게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. 예수님의 공생애는 바로 이 마음으로 계속되어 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님의 공생애에 일어났던 기적들을 함께 살펴볼 겁니다. 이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, 예수님의 마음, 그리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. 이제 7장의 말씀을 통독하시면서 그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